우후! 빵댕이! 정수리! 머가리! <laughs> 모가리! 측두부! 정수리! 후두엽! 측두엽! <laughs> 에라 모르겠다! 우후! 정수리 샷! <laughs> 나 사실 오늘 키아라 하고 싶었어.
음, 여기까지 하자.
<laughs> 형 키아라 한 판만.
형 이러네. <laughs>
아군의 탱 없으면 내가 탱 설게. 키아라로.
어렵다, 어려워.
내 절실함이 느껴져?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사람이에요.
음.
참 착해요.
제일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그러지 마. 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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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야? 그래? 아, 맞아?
<laughs> 아니 일단 뭔지 얘기해줘.
그래?
일단 돌리고 생각해보자. 난 이게 맞다 생각해.
아, 아, 어렵네.
우효!
시작하자마자 아래로 뚜두두두 내려서 맨 끝에 있는 거 클릭해. 더블 클릭.
이렇게?
어, 어.
<laughs>
강태자 키아라 타석에 들어섭니다. 너도
아, 시원하게 날아갑니다. 멀리 멀리 떨어져 나가는 루시.
홈런!
머가리? 우효!
나이스!
우마이 우마이.
피터 죽나?
나이스. 오씨, 죽을 뻔했네.
음, 잘하는데?
뚜따뚜다 뚜따뚜다
뚜다따 뚜다.
띠뚜라띠두. 우후! 오니?
음, 킹 뜨지 않아.
나이스! 흑핫 강타!
빨리, 빨리 탱탱 사야 돼.
흑핫하하! 우후! 둘 다 죽어버려 그냥! 우후! 날아라 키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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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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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라! 우악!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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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아.
빠지자.
네. 난 이미 빠졌어.
빨리, 빨리 갔네. 어, 어, 신속 복귀.
어, 나 집에 먼저 갔어. 음, 신복. 멀리 멀리 날아가는 에밀리. 오늘도 관중석을 향해 치솟습니다. 머가리? 음, 야, 너도 죽어버려! 까불지 말고 운명을 맞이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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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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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내가 바랬던 미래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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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빠지자. 아, 제발.
도망가, 티엔.
왜, 왜, 왜 여길 들어가? 어허.
리첼은 이 운명을 끝마칠 준비를 끝냈어.
<laughs> 아니, 같은 탱커를 구하겠다고 도망가면 어떡해?
어? 나 이거 로맨스에서 봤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람, 티엔, 그게 당신이었어.
아이, 미친. 아이, 미친 새끼인가. <laughs> 아이, 미친놈.
봐봐, 살았으니 됐다. 이야, 로맨틱해. 뭐야, 이 달콤함. <laughs>
달콤함 이러고 있네.
어? 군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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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후! 에.
얘야, 비깝숑.
아, 아.
그러나 한 판 더 해.
믿고 있었다고.
아, 열받네.
음.
음, 분딜, 드렉슬러, 에밀리. 이러면 뭐, 디엔에야.
티엔 오늘 좀 많이 맞아야 되겠는데?
아, <laughs>
좀 끼는 것 같은데요? 어쩌지?
좀 끼는 것 같은데요. 또 쉬어.
내가 봐줄까?
아이, 미친놈인가, 진짜.
네.
오, 도라이.
쓰리디 주제에 뭐라는 거야. 키아라짱한테 얘기하는 건데 별꼴이야. 음, 잘 맞은 타구 안타입니다.
알맞은 타구, 안타입니다.
어, 뭐야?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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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이게 쉬워? 어.
뭐야?
아,
음.
아, 음.
야. 들어갈까?
이치데모 준비 만전요. 뉴. 와우, 대단해. 어, 뭐야?
개쩌는데.
홈랜더가 여기 있었네.
홈랜더.
홈런! <laughs> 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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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모가리, 후두부, 측두엽, 인중펀치! 모가리, 정수리! 아, 왜 이래 이거? 멀리 멀리 날아가라! 흐랴! 정수리! 우후! 빵댕이! 정수리! 모가리! <laughs> 모가리! 측두부! 정수리! 후두엽! 측두엽! <laughs> 에라 모르겠다! 우후! 정수리 샷! <laughs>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아니, 너무 좋아. 음.
<laughs> 왔니스?
어, 준비됐었어?
어, 어, 준비됐었어? <laughs> 으악!
하하하! 올라가라!
으악! <laughs> 아,
어, 뭐야?
오!
어, 뭐야? 아니, 으, 으, 우와!
거이즈! 아니, 재래원 하신다면서요.
아, 맞다.
아니, 드레 시나노.
우리!
우와! 미친놈. 와, 재료원 개사기.
우리, 우리!
우와, 개사기.
느려.
우와!
빨라.
어서이.
아! 살려줘!
빵, 빵.
내 딸을 주겠네.
<laughs> 나를 왜 저 미친놈인가.
이 새끼, 어른이 준다 때 감사합니다.
으악!
그만하야지.
<laughs>
모든 희생은 명예로울 것이다.
모히몽.
개구리 점프.
<laughs> 아, 공이 너무 빨리 돌아요. <laughs>
공넘발. 개구리 점프.
으악, 공이 너무 빨리 돌아요.
개구리 점프.
아니, 미친. 아, 꼴받아. 아, 아.
거치다. 어?
<laughs> 우와!
그래! 물러나라.
우와! 딸내미 무슨 소리 한 거야?
우리야.
우악!
너같이 약한 놈에게 내 다이나믹을 줄 순 없지.
우악!
약속은 파악이다. 시니컬 왈츠.
니콜 발치 이지랄.
아닙니다.
개구리 점프.
우와!
<laughs>
<laughs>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근데?
느려? 아니, 빨라.
우악! 우악!
어? 빨라.
어이츠!
하지만 스위퍼가 있더라면?
어이츠! 어이츠! 신의 으악!
신은 와 오마에사! 평타로 피해버리기.
신의 꼬노야로!
어, 어, 잠깐, 어, 아, 으아!
신의!
O I A I O I A I O I A I O I A I.